네, 오늘 플레이할 맵은 이제 에바튜나라는 님께서 올리신 이 스팀 창작마당에 있는 거제도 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한번 둘러볼 텐데 일단 섬이긴 한데 사방에 물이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 육지 이어진 부분이 있네요. 어, 그리고 중간에 고속도로가 하나 지나가고, 음, 시작 지점은 여긴데 여긴 닿지가 않는데 여기 정비가 잘 돼 있네요. 일단 이 맵이 시티즈 스카이라인은 총 아홉 칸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출발을 해서 한 칸, 두 칸 이런 식으로 세 칸 곱하기 세 칸 해서 고속도로 저의 중심부 여기까지 확장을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여기서 왼쪽으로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하면서 최대한 녹지를 많이 확보하는 게 플레이하기 쉬울 것 같네요. 네, 우선 시티즈 처음 시작하시면 이렇게 고속도로 두 개씩 나와 있습니다. 이게 모든 맵이 다 통일되어 있어요. 이렇게 모든 맵은 다 나가는 길, 들어오는 길 이렇게 고속도로로 이어져 있어야 되는데, 아, 마이크 소리 너무 작은가요? 네, 크게 말하겠습니다. 네, 여기 들어오는 길, 나가는 길 처음에 막 설계 처음 하신 분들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신다는 거예요. 한 길에 다 연결을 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두 줄에다 이렇게 연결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처음에는 무리가 없어요. 차가 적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 교통량이 늘어나면 이게 엄청난 정체를 일으키거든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기에 신호등이 생기기 때문에 차들이 들어오고 나간 차가 교차되면서 아, 엄청난 교통 트러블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이렇게 잊지 마, 마시고, 아, 뭐 미관상으로는 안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 이 고속도로 방향을 잘 보시고 이렇게 일방통행으로 일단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셔야 차가 들어오고 나갈 때 신호가 없기 때문에 아주 원활한 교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도심지를 나가시고 들어가시고 하는 이 입구 부분에다가 개발을 하시면 그 교통량 때문에 안, 조금 힘들 수가 있고 좀 뛰어나와야 돼요. 한, 음, 이 맵을 기준으로 보면 여기 근방에다가 시작하시면 안 되고 한 이쯤에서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아, 방향을 잘못 잡, 아, 이렇게 그리고 모든 도시의 기본은 중앙에는 큰 도로가 있어야 돼요. 이 큰 도로가 있어야 되는 이유가 지금 당장은 안 막히더라도 나중에 막히는 부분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큰 도로를 연결해 주시고, 그리고 이 두 번째 avenue, avenue가 좋은 게 처음엔, 처음부터 이렇게 큰 six lane road 이걸로 시작을 하시면 일주일당 유지비가 일 달러, 그리고 하나 짓는데 팔십 원, 돈 굉장히 많이 깨집니다. 그에 비해서 이 avenue는 조금 저렴하죠. 그리고 avenue랑 이 six lane road랑 크기가 똑같기 때문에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실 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만약에 작은 길로 이 대로를 이렇게 시작하셨다 그러면은 만약에 건물을 이런 식으로 건설을 했을 때 여기 막 건물 들어오겠죠? 근데 이 건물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아, 길이 너무 좁다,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하고 이런 식으로 빡 하시면 지금 여기 찢어지신 거 보이나요? 건물 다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굉장히 귀찮아요, 다시 재개발하기가. 그리고 이 처음 시-, 연결하실 때는, 어, 이 게임은 로터리 온라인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로터리가 엄청 중요해요. 이 로터리 단, 장점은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 교통량이 원활하게 신호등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바퀴 돌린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돌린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어, 안 막혀요, 절대. 그 처음에 흙길로 <laughs> 시작하는 방법도 있는데, 아, 제가 이 흙길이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이게 여기 보시면 스피드 삼십 킬로미터라고 적혀 있는데 기본 길이 사십이거든요. 삼십과 사십 차이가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흙수, 아, 흙수저래. 흙길로 <laughs> 시작하면 약간 좀 안타까운 느낌이 들어서, 자, 처음에 들어올 때 이게 로터리 만드셨죠? 원래는 동그랗게 만들어도 되는데 저는 직각을 사랑하기 때문에 네모나게 만들고요. 그리고 나중에 제가 이렇게 이-, 이격시켜 두는 이유는 교통량 문제도 있지만 랜드마크 같은 거 여기다 짓고 주변에다가 이제 개발을 하면 꽤 그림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개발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맵에서 아, 도로를 만드실 때 중요한 게 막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직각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막 도로를 막 짓거든요.
이렇게 딱딱딱 지으시는데, 이렇게 지으면 문제가 신호등이 벌써 여기서 여기 가는데 하나, 둘, 셋, 네 개나 생겼죠. 이러면은 차가 이런데 중간중간에 정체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리고 여기 신호등 때문에 차들이 들어오고 나간 것도 애로사항 많이 꼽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 시티즈에서는 모든 서비스 차량, 예를 들어서 경찰차, 소방차, 병원 이런 애들이, 병원, 병원이 아니죠, 앰뷸런스 이런 애들이 거기 사건이 발생한 지점까지 가야만 해결이 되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통이 막힌다 그러면은 소방서가 수십 개, 수백 개가 있어도 못 끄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도로를 건설하실 때 이런 식으로 짓지 마시고, 특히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로터리 구간, 여기 가깝게 신호등 하나 만드는 거, 이게 제일 피해야 할 일입니다. 여기서 막히고 여기도 신호등이 있거든요. 또 막히고 이러면 정말 답이 안 나와요. 그래서 최대한 이격시켜줍니다. 여기서 이번에 Mass Transit 디엘씨가 나와가지고 편리하게 이렇게 직각 매니아들을 위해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거든요. 저는 한 두 칸씩 띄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칸씩, 두 칸씩. 그러면 아까 그 신호등 네 개에 비해서 두 개로 확 줄어들었죠. 그리고 이렇게 지으면, 어, 도시 계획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여기 빈 공간이 너무 많아서 허전해 보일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그 외국 영화 같은 거 보시면 동네마다 이렇게 한 바퀴 삥 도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 뭐랄까, 제가 정확한 명칭이 생각이 안 나는데 도시 동네를 좀 이렇게 가로지르는 한 바퀴 삥 도는 도로 같은 게 있어요. 이런 걸 지으면 여기 중간중간 메꿈과 동시에 세-, 그 미적인 부분도 해결이 되거든요. 이렇게 한 바퀴 삥 도는 이런 구간. 아, 이거 시-, 잘못 만들었네. 이런 식으로 지으면 일단 차도 안 막혀요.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이런 데다가 도시개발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있는 사람들도 차 꺼내면 이렇게 돌면서 나갔기 때문에 들어오고 나가고 이게 없어서 막힐 일이 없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지금은 안 풀렸는데 이 천 명 되면은 인도가 생기거든요. 그 인도를 적극적으로 써줘야 됩니다. 이 시티즈 시민들은 생각보다 걷는 걸 좋아해서 인도 많으면 아주 효과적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입주자를 일단 받죠. 그리고 뭐 이건 개인마다 호불호가 있는데 이 대로변에다 이렇게 집 짓는 분들이 계세요. 이 대로, 그러니까 도시 들어왔을 때 가장 크다고 생각하는 이 중간 허브 역할을 하는 대로, 이런 데다 이렇게 집을 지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지으면 이것도 교통정체가 상당합니다. 그 이유가 이 집에서 나오는 사람들은 무조건 차를 타요. 걸어서 다니는 사람도 있는데 거의 열에 아홉은 차를 타거든요. 대로 이 중간에서 합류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 마우스 커서가 지금 안 보이는데 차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여기 중간에 집이 딱 있잖아요. 그러면은 집에서 나오는 차랑 여기 지나가는 차랑 만나서 멈칫합니다. 이 나오던 차가 갈 때까지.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대로에다가 다 뭐 건물 짓다거나 그런 걸 많이 하시면 그것도 상당히 교통정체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동네 같은 사람들 주거지역 사는 동네 같은 데서는 일 차선 도로 많이 쓰시는 걸 전 추천을 해요. 그 이유로 일단 이 양차선 도로가 편하긴 하죠. 왔다 갔다 아무 생각 없이 지을 수 있으니까. 근데 이 양차선 도로를 너무 남발을 하다 보면 그 각자 사시는 동네에 보시면 일방통행 도로 굉장히 많잖아요. 골목골목에. 그런 거랑 비슷해요. 이게 그렇게 많은 통행량이 필요가 없는데 양차선으로 만들어서 복잡하게 꼬아버리면 그 엄청나게 사람들이 교통이 마비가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 그리고 이건 심시티 사 때도 많이 사람들이 하던 건데 최대한 교차로를 없애야 돼요. 이런 쓸데없는 교차로가 많이 생기면 신호에 걸린다는 그 개념 때문에 이 굉장히 안 좋고, 그리고 이런 중간중간에 비는 곳은 나중에 나무로 채우셔도 되고, 아 이게 정 보기가 싫다 그러면 인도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공원처럼 꾸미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개략적인 도로에 대한 설명은 그 정도로 일단 나중에 더 덧붙이면서 하면 되고, 우선은 처음 이제 입주민들 한번 받아보죠. 그리고 처음에 입주민들이 원하는 건 전기 그리고 수도죠. 처음에 다 풀려 있습니다. 처음에 할 때 물 펌프 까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처음에는 필요가 없어요. 이 정도 규모에는 물 펌프 이런 거 안 설치하셔도 됩니다. 이게 물 펌프가 일주일에 십이만 세제곱미터씩 생산을 하거든요. 얘는 어, 그 절반이에요. 근데 유지비는 전기 먹는 거는 비슷한데 똑같은데 유지비 차이가 확 납니다. 그리고 물이 낭비가 돼요. 여기 보시면 수도 있는데 그냥 처음에 귀찮으면 물 펌프를 짓고 수도를 이렇게 깎는 방법도 있지만, 이 물 펌프가 처음에 안 좋은 게 많은 분들이 한 번씩 겪어봤을 그 구정물 엔딩이라고 해서 만약에 물펌프를 여기다 짓고 그 근처에다가 이렇게 하수도를 지었는데 하수도 물이 어느새 물펌프 있는 데까지 와서 이 물펌프가 물을 빨아들이니까 웬만한 물살 다 무시하고 주변 물 다 빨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폐수를 마시는 순간 이제 인구가 거의 만 단위로 갈려 나갑니다. 그게 위험해서 그거를 감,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처음에는 이 급수탑으로 시작을 하는 게 좋아요. 이 급수탑이 생각보다 물 많이 줍니다. 자, 급수탑 일단 여기 중간에 아무것도 안 지었으니까 여기다가 처음에 이렇게 몰아줍니다. 몰아주고 급수탑 이 파이프라인도 막 짓는 분들 계세요. 뭐 이 한 칸당 영 점 영팔 원밖에 안 하니까 처음에는 뭐 아무 생각 없이 이게 어떻게 나중에 낭비가 되겠냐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 파이프라인도 생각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제가 파이프라인 공사를 잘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water pipe with heating pipe 이게 나오면 난방할 때 이제 이 난방 파이프라인과 기존의 이 수도관이랑 같이 쓰거든요. 이 기존 수도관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막 중구난방 막 짓다가 나중에 이걸 재공사 해야 되는 때가 오면 이거 하나하나 다 업그레이드 하다가 진짜 화병 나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효율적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중간중간에 만나는 교차 지점을 최대한 없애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수도를 마실 수 있게. 그래서 이 파이프라인이 보시면 이게 굉장히 병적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여기 세 보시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칸, 아홉 칸, 그리고 열 칸, 열 칸 정도 이렇게 커버를 치거든요. 이 열 칸이 기본적으로 이제 도로 건설을 하실 때 보면 어, 이 정도, 이 정도 동네를 이제 파이프라인 하나로 이렇게 커버가 가능해요. 그래서 너무 많이 박아도 이게 물이 더 잘 나오는 거 아니니까 일단 대로변을 따라갑니다. 실제로 도시 건설할 때 이렇게 건설을 해요. 대로 따라서 가장 큰 파이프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제 주변에 동네 같은 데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 이 큰 길 따라가는 파이프라인이 동맥이라고 치면 이건 미, 미세혈관? 그런 개념으로 연결을 하는 거죠. 그리고 굳이 이렇게 연결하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연결 안 해도 돼요.
자, 물은 해결됐고 이제 전기. 전기는 어, 이거는 방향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원 윈드 터빈을 할 거냐 아니면은 이 석탄 발전을 할 거냐 두 개의 선택지를 주잖아요. 무조건 석탄 발전이 이득입니다. 왜냐면 윈드 터빈이 가성비가 너무 떨어집니다. 이게 최대 팔 메가와트를 생산을 하는데 하려면 이렇게 바람이 많은 지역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패치가 돼서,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패치가 돼서 여러 개를 지으면 풍량이 줄어들어요. 앞에 터빈이 한번 거치고 또 뒤에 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마구잡이로 지으면 생산성 훨씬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문제가 이게 가격이 생각보다 비쌉니다. 하나 짓는데 육천 원이에요. 석탄 발전소는 만 구천 원입니다. 이거 세 개 지어야 이거 하나인데 유지비가 싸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게 환경오염이 안 된다는 장점이 있긴 한데 발전량이 상대가 안 됩니다. 이거 아무리 고효율 이런 바람 많이 부는 데다가 다섯 개를 지어야 이거 하나 급을 하거든요. 그 계산을 해보면 다섯 개 지을 돈이면 삼만 원, 거기다 유지비 사백 원이에요. 근데 뭐 coal power plant는 유지비가 그보다 좀 비싼 오백육십 원이지만 가격이 훨씬 낮은 만 구천 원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석탄 발전소 짓는 게 아주 이득이고, 어, 석탄 발전소 처음에 짓다 파산하는 이유가 이걸 안 건드려서 그래요. 이 경제 예산안을 안 건드려서, 이게 예산을 안 건드린 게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그 초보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인데 이게 필요 양만큼 낭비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석탄 발전소 일단 하나 지을게요. 자, 하나 지었죠? 그리고 일단 연결을 합니다. 자, 일단 들어올지, 입주민들 들어오기 전에 제가 잠깐 전화 좀 한 통 하고 오겠습니다.
전화가 와서 다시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안 받네요. 이게 무슨. 자, 다시 <laughs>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제 집들이 들어오죠. 자, 집들이 들어오는데 생산량이 지금 십 메가와트 돼 있죠. 수요는 아직 안 들어와 있는데 처음에 석탄 발전소 지으면 사십 메가와트 제공해 주잖아요. 근데 처음에 집 몇 개 가지고 사십 메가와트 절대 못 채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산을 줄여놔야 되고, 물도 똑같아요. 물도 지금 육만 세제곱미터씩 생산하고 있는데 필요가 없잖아요, 그만큼. 그럼 최대한 감축을 합니다, 이렇게. 아, 그리고 수도 건설하면서 빼먹은 게 있는데, 이 하수도를 지어야 되는데 하수도는 최대한 멀리 빼놓으세요. 그 일단 미관상으로 가까이, 도시 가까이 지으면 미관상으로 안 좋고 나중에 물이 급하게 필요하면 물펌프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하수도 지을 때 가장 고려해야 되는 게 이 유, 유속 그리고 유량 방향인데, 아, 제가 거제도 맵을 지금 다운받아서 처음 해보거든요. 원래는 제가 만드는 맵을 하는데 물이 일로 들어오네요. 그렇다면 <laughs> 여기다 지으면 다 일로 빠진다는 얘긴데, 아, 이게 생각보다 문제네요. 처음에 풍력 발전기로 버틴 것도 괜찮아요. 저 이 석탄 발전소 짓는 게 그냥 귀찮아서 석탄 발전소 하나로 오래 버틴 거예요. 풍력 발전소로 시작을 하면 생각보다 빨리빨리 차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석탄 발전소를 지어놓고 시작을 하는 거죠. 그 하수도를 지어야 되는데 물이 다 안으로 들어오네요, 이거. 이러면 좀 난감한데, 이 나중에 일단 짓고 이 오염된 물을 어떻게 빼내는지 제가 편법으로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연결을 하죠. 이 처리를 해야 되니까 오염수를 일단. 자, 일단 집들이 들어올 때가 올 때 동안 기다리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이렇게. 자, 전기 아직 이 메가와트밖에 안 쓰죠. 이게 집이 적어서 처음에 물도 아직 이천오백밖에 안 쓰죠. 이 딱 쓰는 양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주거 수요만 있기 때문에 집만 일단 잘 지어주면 돼요.